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 예, 사 절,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하고 육 절 같이 읽도록 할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예, 빛이 있을 때 어두움이 사라지고 조명을 받을 때 우리 안에 내가 누구인가를 알게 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이 빛을 통해서 어, 저희가 하나님을 알고 또 저희가 누구인가를 아는 놀라운 은혜가 된 줄 믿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디엔에이를 주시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그 은혜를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어, 그 어, 죄가 선악과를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내려오고 있는데, 이 죄가 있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는 그 가운데 그 죄에 대하여 실질적으로 당신이 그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그 죄의 삯을 다 받으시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의 은혜를 받게 하고 평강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책감으로 살지 하지 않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를 찾아서 살아가는 우리가 된 줄을 믿습니다. 어, 저도 어, 지금 이 무디 성경 신학교가 어, 이승철 목사님이라는 분이 학교를 설립을 했는데, 이제 그 학교를 설립을 하시고 이천십육 년에 예, 그리고는 어, 그 다음 해에 폐암이 되셔가지고 어, 돌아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교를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 생각을 하다가, 아, 이거는 어, 선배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어, 학교를 세우신 것이기 때문에 후배가 된 사람으로서 내가 이 학교를 섬기는 것이 좋겠다 이래 생각을 하고 학교를 맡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제가 어, 부산 디지털 대학교에 어, 교수로 있었기 때문에 어, 그 교수와 이 학교 하는 일을 겸하기가 쉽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죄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그 죄사함이 이루어졌고 이제는 성령을 통해서 빛을 저에게 보여주셔서 아, 내가 어떻게 해야 하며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는 성령의 흐름의 인도가 있는 줄 제가 믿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 무디가 아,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라는 마음이 점점 와닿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올해 팔월 삼십일일자로 이제 학교의 전임 교수를 내려놓고 이제 무디에 좀 더 제가 좀 이 어, 마음을, 몸을 내려놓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무디 신, 어, 성경신학교가 어떻게 하나님이 흐를지는 모르지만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빛에 들어있는 놀라운 그 은혜를 이 무디 성경신학교를 통해서 저희가, 저와 여러분이 같이 어, 배우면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빚어가시는지 어, 경험하고 체험하고 또 그 이후의 삶을 여러분이 어, 던져지는 좋은 그런 베데스다가 되기를 기대하고 여러분을 초대하고 축복을 합니다. 예. 어, 지금 현재 저희 학교가 어, 학위는, 학위는 어, 필리핀에 있는 어, 동남아 기독대학에 있는 그, 어, 학위를 저희가 가지고 있고, 또 미국에는 그 시라큐스 원래 무디 선생이 계셨던 시라큐스의 미국 무디 신학교하고 저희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엠오유는 되질 않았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 시라큐스의 무디 신학교하고 저희하고 연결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또 그 무디 선생이 원했던 육십육 권 성경을 저희가 잘 성령으로 공부를 하고 육십육 권을 가진 터득한 그 영감으로 우리의 삶을 빛을 조명을 받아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할까 하는 것을 알고, 그리고 교회든 가정이든 지역이든 섬기는 이런 종을 저희가 배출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 동역자를 세우면 좋겠다 하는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부산에 있는 개금에 부산에 있는 무디 성경신학교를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 해에 제주에 학생이 두 명이 등록을 했습니다. 예, 두 명이 등록을 했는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께서 이끄시는 게 어떤가를 저희가 늘 보기를 원했기 때문에 제주에서 두 명이 등록했지만 선교지에 우리가 다 그냥 무료로도 다 가는데 두 명이 등록했으니까 우리가 교수들이 내려간다. 이래서 매주 교수들이 내려가서 강의를 두 사람을 강의를 했습니다. 근데 두 사람이 강의를 듣다가 한 사람이 그만둬 버렸어요.
그래서 한 명을 두고 <laughs> 교수가 매주 내려갔습니다. 그랬는데 아, 지금은 열두 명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섯 명이 등록이고 여섯 명은 청강입니다. 열두 명이 공부를 하고 있고, 아, 지금은 다 말씀 못 드리겠는데, 아, 제주가 신학교가 없습니다. 아, 제주가 신학교가 없고 와이엠이라고 하는, 어, 선교단체가 있는데 와이엠에서, 어, 신, 이 사역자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제주를 섬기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 무디 성경신학교가 이번에 들어가서 마침 충신, 영락, 성안 이런 큰 교회들이 장학금도 주고, 그래서 현재 제주는 아, 저희가 좀 인정을 받고 있고, 또 고맙게 거기에 터줏대감인 평화사라고 하고 있는 그 큰 인쇄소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딸 두 사람이 저희 신학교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 제주에 있는 터줏대감들이 우리를 학생을 보내주고 있구나 생각을 해서 아, 제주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하고 연산하고 있는데 김해는 뭐 우리 저, 어, 원장님은 제가, 제가 이제 벌써 메신지가 벌써 뭐 십몇 년이 넘었는데 오랫동안 제가 존경하고 너무나 좋아하고 또 성경을 가르치는 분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김해 무디 성경신학교를 통해서 아주 성경을 성령으로, 어, 깨달아 갈 때 성령으로 움직이는 그런 놀란 흐름이 저는 우리 원장님을 통해서 생기리라 생각하고, 어, 원장님이 지금 이제 세 군데 강의를 가시는데 제가 이제 건강을 사실 걱정했는데 저보다 건강이 더 좋으셔가지고, 어, 제주에 지금 제주하고 광주는 아직 강의를 안 나가시는데 광주에도, 어, 이런 마음을 같이 나누고 있는데, 어, 광주에서, 어, 한 분이 옥스퍼드에 박사를 받았는데 다문화로 옥스퍼드를, 어, 박사를 받았는데 그분이, 어, 저희하고 이야기를 하는 중에 그러면 광주에도 무디 학교를 하자 이래서 광주는 내년에, 아, 봄학기에, 어, 무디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김해 무디 성경신학교의 설립자시고 여러분이 학교를 이제 만들어 나갈 건데, 어, 전화 우리 요 뒤에 계시는 우리 저 여성분이, 어, 우리 무디 성경신학교의 기획실장입니다. 예, 저분이 이제 총괄을 다 다섯 개 캠퍼스를 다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어, 원하는 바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 되신 것과 우리의 죄사함과 우리의 양심의 자유와 우리의 모든 변화의 모든 것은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전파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저도 학장으로 있지만 이 선배님은 뭐 선배지만도 저한테 항상 그 박 목사님 학장이 다 알아서 있어. 베테랑이시면서도 그렇게 하는 것처럼 저희들도 어찌든지 종으로 섬기고, 제가 교회를 섬기든 지역을 섬기든 또 단체를 섬기든 그저 섬겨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뭔가를 잘 들을 수 있는 이 귀를 가지는 것이 우리 무디 성경신학교의 저는 핵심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무디 성경신학교를 졸업하신 분, 연멸된 사람들 항상 잘 들으려고 하는, 주님이 하시는 것을 잘 들으려고 하고, 여기에는 이걸 전했으면 좋겠다, 요건 여기 좀 전했으면 좋겠다, 그거를 전하는 종으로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고 그 주님을 모시는 그 자체가 얼마나 즐거운지, 그런 주님을 모신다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를 만끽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뭐 우리 원장님 모시는 게 저는 즐거움이에요. 뭐 원장님은 자꾸 뭐 이렇게 한 번씩은 내가 뭐 이렇게 한다지만 저는 원장님이 귀엽고 원래 좀 사람이 귀여우신 분인데 제가 모시면 맛있는 것도 늘 얻어먹고 뭐 하여간 모시는 이 즐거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무디 성경신학교를 통해서 주님을 모시는 이 즐거움이 가득하고 또 아름다운 이 커뮤니티를 통해서 우리 김해시뿐만 아니고 또 우리 일오삼 선교회가 전 세계로 나가고 있으니까 아, 무디 성경신학교가 일오삼을 타서 가시는 곳마다 학교가 세워지고 또 학교를 또 세워지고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 예, 사 절, 아, 고린도후서 사 장 오 절하고 육 절 같이 읽도록 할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 예수의 주 되신 것과 또 예수를 위하여 우리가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함이라. 어두운 데서 빛이 비치리라 하시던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아는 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셨느니라. 아멘.
예, 빛이 있을 때 어두움이 사라지고 조명을 받을 때 우리 안에 내가 누구인가를 알게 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이 빛을 통해서 어, 저희가 하나님을 알고 또 저희가 누구인가를 아는 놀라운 은혜가 된 줄 믿습니다. 율법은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디엔에이를 주시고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그 은혜를 가지고 계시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는 어, 그 어, 죄가 선악과를 통해서 우리에게 흘러내려오고 있는데, 이 죄가 있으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누리지 못하고 헤매이고 있는 그 가운데 그 죄에 대하여 실질적으로 당신이 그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그 죄의 삯을 다 받으시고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사함의 은혜를 받게 하고 평강을 통해서 우리가 이제는 더 이상 죄책감으로 살지 하지 않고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이 뭘 원하시는가를 찾아서 살아가는 우리가 된 줄을 믿습니다. 어, 저도 어, 지금 이 무디 성경 신학교가 어, 이승철 목사님이라는 분이 학교를 설립을 했는데, 이제 그 학교를 설립을 하시고 이천십육 년에 예, 그리고는 어, 그 다음 해에 폐암이 되셔가지고 어, 돌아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학교를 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래 생각을 하다가, 아, 이거는 어, 선배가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어, 학교를 세우신 것이기 때문에 후배가 된 사람으로서 내가 이 학교를 섬기는 것이 좋겠다 이래 생각을 하고 학교를 맡기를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에는 제가 어, 부산 디지털 대학교에 어, 교수로 있었기 때문에 어, 그 교수와 이 학교 하는 일을 겸하기가 쉽지를 않았습니다. 그러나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죄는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지만 예수님을 통해서 그 죄사함이 이루어졌고 이제는 성령을 통해서 빛을 저에게 보여주셔서 아, 내가 어떻게 해야 하며 내가 누구인지를 알게 하는 성령의 흐름의 인도가 있는 줄 제가 믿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서 이 무디가 아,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라는 마음이 점점 와닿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올해 팔월 삼십일일자로 이제 학교의 전임 교수를 내려놓고 이제 무디에 좀 더 제가 좀 이, 어, 마음을, 몸을 내려놓으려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무디 신, 어, 성경신학교가 어떻게 하나님이 흐를지는 모르지만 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빛에 들어있는 놀라운 그 은혜를 이 무디 성경 신학교를 통해서 저희가, 저와 여러분이 같이 배우면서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이 내 삶을 어떻게 빚어가시는지 경험하고 체험하고 또 그 이후의 삶을 여러분이 던져지는 좋은 그런 베데스다가 되기를 기대하고 여러분을 초대하고 축복을 합니다. 예. 어, 지금 현재 저희 학교가 어, 학위는, 학위는 어, 필리핀에 있는 어, 동남아 기독대학에 있는 그, 어, 학위를 저희가 가지고 있고, 또 미국에는 그 시라큐스 원래 무디 선생이 계셨던 시라큐스의 미국 무디 신학교하고 저희하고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엠오유는 되질 않았습니다. 예, 그러나 지금 시라큐스의 무디 신학교하고 저희하고 연결을 지금 하고 있는 중이고, 또 그 무디 선생이 원했던 육십육 권 성경을 저희가 잘 성령으로 공부를 하고 육십육 권을 가진 터득한 그 영감으로 우리의 삶을 빛을 조명을 받아서 내가 어떤 일을 해야 할까 하는 것을 알고, 그리고 교회든 가정이든 지역이든 섬기는 이런 종을 저희가 배출하면 좋겠다. 그래서 그런 동역자를 세우면 좋겠다 하는 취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어, 부산에 있는 개금에 부산에 있는 무디 성경신학교를 시작으로 해서 그 다음 해에 제주에 학생이 두 명이 등록을 했습니다. 예, 두 명이 등록을 했는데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께서 이끄시는 게 어떤가를 저희가 늘 보기를 원했기 때문에 제주에서 두 명이 등록했지만 선교지에 우리가 다 그냥 무료로도 다 가는데 두 명이 등록했으니까 우리가 교수들이 내려간다. 이래서 매주 교수들이 내려가서 강의를 두 사람을 강의를 했습니다. 근데 두 사람이 강의를 듣다가 한 사람이 그만둬 버렸어요. 그래서 한 명을 두고 <laughs> 교수가 매주 내려갔습니다. 그랬는데 지금은 열두 명이 공부하고 있습니다. 여섯 명이 등록이고 여섯 명은 청강입니다. 열두 명이 공부를 하고 있고, 지금은 다 말씀 못 드리겠는데 제주가 신학교가 없습니다. 제주가 신학교가 없고 와이엠이라고 하는 선교단체가 있는데 와이엠에서 이 사역자들을 배출하고 있습니다. 제주를 섬기고 있어요. 그런데 저희 무디 성경신학교가 이번에 들어가서 마침 중신, 영락, 성안 이런 큰 교회들이 장학금도 주고, 그래서 현재 제주는 아, 저희가 좀 인정을 받고 있고, 또 고맙게 거기에 터줏대감인 평화사라고 하고 있는 그 큰 인쇄소가 있는데 거기에 있는 딸 두 사람이 저희 신학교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아, 제주에 있는 터줏대감들이 우리를 학생을 보내주고 있구나 생각을 해서 아, 제주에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부산하고 연산하고 있는데 김해는 뭐 우리 저 원장님은 제가 제가 이제 벌써 메신지가 벌써 뭐 십몇 년이 넘었는데 오랫동안 제가 존경하고 너무나 좋아하고 또 성경을 가르치는 분이기 때문에 아마 우리 김해 무디 성경신학교를 통해서 아주 성경을 성령으로 어, 깨달아 갈 때 성령으로 움직이는 그런 놀라운 흐름이 저는 우리 원장님을 통해서 생기리라 생각하고, 어, 원장님이 지금 이제 세 군데 강의를 가시는데 제가 이제 건강을 사실 걱정했는데 저보다 건강이 더 좋으셔가지고 어, 제주에 지금 제주하고 광주는 아직 강의를 안 나가시는데 광주에도 어, 이런 마음을 같이 나누고 있는데 어, 광주에서 어, 한 분이 옥스퍼드에 박사를 받았는데 다문화로 옥스퍼드를 박사를 받았는데 그분이 어, 저희하고 이야기를 하는 중에 그러면 광주에도 무디 학교를 하자 이래서 광주는 내년에 아, 봄학기에 어, 무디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우리 김해 무디 성경신학교의 설립자시고 여러분이 학교를 이제 만들어 나갈 건데, 어, 전화 우리 요 뒤에 계시는 우리 저 여성분이 어, 우리 무디 성경신학교의 기획실장입니다. 예, 저분이 이제 총괄을 다 다섯 개 캠퍼스를 다 하고 있는데 이제 저희가 어, 원하는 바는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오늘 본문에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우리를 전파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 되신 것과 우리의 죄사함과 우리의 양심의 자유와 우리의 모든 변화의 모든 것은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것을 전파하는 것이고, 우리는 그 예수님을 위해서 너희의 종된 것을 전파하는 것입니다.
저도 학장으로 있지만 이 선배님은 뭐 선배지만도 저한테 항상 그 박 목사님 학장이 다 알아서 있어. 베테랑이시면서도 그렇게 하는 것처럼 저희들도 어찌든지 종으로 섬기고, 제가 교회를 섬기든 지역을 섬기든 또 단체를 섬기든 그저 섬겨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시는 뭔가를 잘 들을 수 있는 이 귀를 가지는 것이 우리 무디 성경신학교의 저는 핵심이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무디 성경신학교를 졸업하신 분, 연멸된 사람들 항상 잘 들으려고 하는, 주님이 하시는 것을 잘 들으려고 하고, 여기에는 이걸 전했으면 좋겠다, 요건 여기 좀 전했으면 좋겠다, 그거를 전하는 종으로 여러분이 부르심을 받고 그 주님을 모시는 그 자체가 얼마나 즐거운지, 그런 주님을 모신다는 게 얼마나 즐거운지를 만끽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저는 뭐 우리 원장님 모시는 게 저는 즐거움이에요. 뭐 원장님은 자꾸 뭐 이렇게 한 번씩은 내가 뭐 이렇게 한다지만 저는 원장님 귀엽고 원래 좀 사람이 귀여우신 분인데 제가 모시면 맛있는 것도 늘 얻어먹고 뭐 하여간 모시는 이 즐거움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우리 무디 성경신학교를 통해서 주님을 모시는 이 즐거움이 가득하고 또 아름다운 이 커뮤니티를 통해서 우리 김해시뿐만 아니고 또 우리 일오삼 선교회가 전 세계로 나가고 있으니까 아, 무디 성경신학교가 일오삼을 타서 가시는 곳마다 학교가 세워지고 또 학교를 또 세워지고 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